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홍보대사 이홍렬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가오는 어린이날 백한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네, 어린이날이 만들어진 지 백 년이 지난 만큼 우리 아이들이 더욱 행복하고 권리가 지켜지는 세상에서 지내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랍니다. 또 오늘 이 자리에 아이들을 위해 힘써주신 유공자분들의 수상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오월 오일만 어린이날이 아니라 삼백육십오 일 맨날 맨날 맨날이 모두 어린이날처럼 행복하고 또 우리 아이들의 얼굴에 웃음이 가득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어린이날 백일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